코인 선물 전문 거래소 투세븐빗 가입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해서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100테더를 즉시 받으실 수 있는데요. 링크를 누르면 이렇게 회원 가입창이 나옵니다. 사용하실 아이디, 휴대폰 번호를 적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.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비밀번호 확인을 위해 한 번 더 입력해주세요. Referral code에 1234가 제대로 들어갔는지 확인하고 체크를 눌러주세요. 그림에 있는 숫자를 적어주시고 약관 2개에 모두 체크해주신 후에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추가 정보의 빈칸에 맞는 정보를 적어주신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. 관리자가 확인 후 거래 가능 계좌로 승인됩니다.
비트코인으로 라떼를 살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어떻게 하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비트코인을 받는 우리 동네 hot place들을 찾아가 볼 거예요. 현금 누가 필요한가요? 그렇죠. 첫 번째 장소는 바리스타가 비트코인 결제를 환하게 반겨주는 아늑한 카페입니다. QR코드 스캔하고 금액 확인하고 짠! 카페인 충전 완료. 다음으로 요즘 뜨는 비스트로에 가볼게요. 비트코인으로 점심 사는 거 식은 죽 먹기예요. 진짜로 파이를 주문했어요. 스캔, 확인, 끝. 거스름돈 찾을 필요 없이 맛있는 음식만 즐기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아이스크림 가게에 들러볼게요. 네, 맞아요. 비트코인으로 디저트까지 살 수 있어요. 미래는 바로 지금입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다음에 누가 비트코인으로 뭘 할 수 있냐고 물어보면 자신 있게 말하세요. 커피, 점심, 디저트까지 살 수 있다고요. 디지털 화폐가 이렇게 맛있는 경험을 선물해 줄 줄 누가 알았겠어요.